왜 새로운 데 가서 새로운 사람 만나고 그 인맥을 만들려고 하잖아, 네트워크를. 문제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잖아, 기숙사 룸메이트처럼. 근데 이미 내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알아. 그러면 적어도 내가 이 사람과 같이 뭔가를 할 때 기대하거나 실망할 일이 필요해서 같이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어.
없죠.
그리고 더군다나 저 친구가 어떤 사람인데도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지까지 안다면 훨씬 더 나 필요한 거 할 때 같이 도움이 되겠지.
그죠?
대신에 거리는 좀 어느 정도 유지하고 personal space 유지하고. 그런 고민들을 통해서 많이 했었어. 누구를 새로 만나서 누구를 알게 됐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좋았다 나빴다. 그래서 그렇다면은 그렇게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에너지를 우리 GDS family끼리는 조금 적은 에너지를 쓰고 좋은 네트워크 만들자.
음,
제일 먼저 물어본 게 똑똑하냐 이거보다 착하고 남다른지, 인간관계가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를 먼저 하니까.
그죠?
필드 트립 갔을 때 보면은 얌체도 있고 아닌 애도 있지만 <laughs> 시간이 지나서 원하는 대학에 가면 다들 대부분 착해지더라고.
그죠? 맞아요.
그치? 엄청 착해지잖아.
맞아요.
부모님들이 그 얘기 하시거든. 우리 애가 변했어요. <laughs> 그것처럼 적어도 선생님 기준으로 착하고 능력 있고 남다른 친구들끼리라면은 본인들이 싫어지기 전까지는 그냥 대학 붙고 끝이 아니라 같이 단톡방이 됐든지 이벤트가 됐든지 했으면 좋겠다.
그죠?